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유씨에스에프에서 postdoc으로 일하고 있는 이웅휘입니다. 먼저 저의 연구 결과를 발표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브릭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바쁘실 텐데도 참석해 주신 모든 참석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신경세포의 homeostatic plasticity에 관한 내용입니다. 항상성, 가소성이라는 말인데요. 항상성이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듯이 어떤 기능이나 activity가 일정 수준으로, 어, 일정 수준의 범위로 계속 잘 유지되는 그런 성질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뇌를 잘 생각해 보면 우리 brain에는 아주 많은 신경세포가 있고 아주 많은 다양한 일을 어, 복잡하고 정교하게 그리고 역동적으로 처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일생 전체를 놓고 생각해 보면 우리 brain의 activity는 평균적으로 꽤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 신경세포가 항상성이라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brain의 activity가 전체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꽤 안정적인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 항상성, 가소성의 메커니즘을 이제 밝히는 연구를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이 presynapse 부분에서 일어나는 항상성 가소성이 어떻게 조절되고 메커니즘은 무엇인지 그것에, 그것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번 연구에 대해서 어, 조금 더 깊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연구 배경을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리자면, 말씀드렸듯이 우리 brain의 activity와 function은 우리 brain 안에 있는 신경세포의 activity에 의해서 조절이 된다고 볼 수 있고, 우리 신경세포의 activity는 결국 신경세포와 신경세포 사이를 이어주는 이 시냅스라는 부분의 어, activity에 의해서 조절이 된다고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이 시냅스를 조금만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어, neurotransmitter를 release 시키는 presynapse 부분과 neurotransmitter를 받는 이 post synapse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렇게 neurotransmitter를 전달해주는 과정을 neurotransmiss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neurotransmission 과정이 결국에는 시냅스의 activity를 이제 나타내 주는데, 이제 재미있게도 이 neurotransmission의 정도는 항상 일정하게 나타나지 않고 상황에 따라서 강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외부 자극이나 내부 변화를 통해서 이 neurotransmission의 정도가 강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면서 신경세포의 activity는 유동적으로 계속 이제 변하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우리는 신경 가소성이라고 부르고, 이 신경 가소성이 신경세포 activity를 조절하는 아주 큰 메커니즘 중 하나이기 때문에 아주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연구가 진행된 부분이 이 엘티피라는 어, long-term potentiation이라는 가소성이고, 이 가소성은 positive feedback으로 이제 조절이 되는 가소성으로서 예를 들어서 어, 강한 자극이 신경세포 오면 더 강해지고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LTD 같은 경우에는 약한 자극이 오면 더 약해지는 그런 어, 신경 가소성 형태를 보입니다. 반면에 이 항상성 가소성은 신경세포의 activity가 일정 범위 수준으로 계속 잘 유지되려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외부 자극이나 내부 변화를 통해 약해지게 된다면, 신경세포 activity가 약해지게 된다면 다시 강해지려, 강해지게 하려는 그런 노력을 하게 되고 높아지게 되면 다시 낮춤으로써 신경세포의 activity를 일정 범위 수준으로 계속 유지하게 하려고 하고 이것이 중요한 이유가 신경세포의 activity가 너무 강해지지 않도록 그리고 너무 약해지지 않도록 균형을 잘 잡아준다는 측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신경세포 기능의 조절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항상성 가소성이 우리 brain 측면에서 어떤 질병과 연관이 있느냐 그거를 살펴보면 대표적으로 autism, epilepsy, schizophrenia와 같은 neurodevelopmental disorder, neuropsychiatric disorder 같은 질병과 많은 연관이 있다고 보고가 되고 있고 알츠하이머병과 어, 루게릭병이라고도 알려진 에이엘에스와 같은 질병과 같은 어, 신경퇴행성 질환에서도 항상성 가소성이 큰 연관이 있다고 보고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depression과 mood disorder 같은 그런 mental disorder들 또한 항상성 가소성의 기전과 연관이 있다고 많은 보고가 되면서 이 항상성 가소성이 어떻게 조절되는 것인가, 그 기전은 무엇인가 이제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 저희 연구실에서도 그 어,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연구실에서는 특히 이 항상성 가소성 중에서도 이 presynapse 부분에서 일어나는 항상성 가소성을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presynapse에서 일어나는 항상성 가소성을 Presynaptic homeostatic plasticity, 줄여서 피에이치피라고 하는데요. 이 피에이치피를 연구를 하려면 저희가 이제 실험적으로 이 피에이치피를 유도를 시킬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럼 이 PHP 유도는 실험적으로 어떻게 어, 진행을 시키냐 보면은 이 post synapse에 있는 neurotransmitter receptor를 어, 저희가 인위적으로 블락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의 receptor를 인위적으로 블락을 시키면 신경세포가 그것을 인지해서 retrograde signaling으로 어, 거꾸로 시그널을 보내게 됩니다. 이제 거꾸로라는 말이 post에서 presynapse 쪽으로 거꾸로 신호를 보내게 되면 이 presynapse 부분은 이 block된 activity를 보상해주기 위해서 presynaptic activity가 커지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저희는 피에이치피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피에이치피에 대한 연구도 이제 어, 어느 정도 진행된 것이 있는데 주목해 볼 만한 이전 연구 결과가 뭐냐? 이것은 이제 초파리 신경세포에서 어, 진행됐던 연구인데 여기 보시면 세마 투비라는 단백질이 있습니다. 원래 이름은 semaphorin 투비인데 이 단백질이 여기 보는 것 같이 retrograde signaling으로서 presynapse 쪽으로 이제 분비가 되는 단백질이고 여기 presynapse 부분에 있는 플렉스 B라는 단백질, 원래 이름은 plexin B라는 단백질인데 이것이 어, 세마투비의 receptor로서 작용하면서 interaction 하면서 이 PHP 작용에 아주 중요한 기전이다. 이러, 이러한 연구를 어, 초파리 시냅스에서 연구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 기전이 초파리 시냅스 말고도, 초파리 신경세포에 있는 시냅스 말고도 포유류에 있는 신경세포 시냅스에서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인지 그 기전을 이제 이번에 어, 이번 연구를 통해서 이제 밝혀내게 되었고, 근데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은 같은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 포유류에서는 이름이 좀 다릅니다. 초파리에서는 세마 투비였던 단백질이 어, 포유류에서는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이고 초파리에서 플렉스 B라고 불렸던 단백질은 이제 포유류에서는 plexin A 단백질이고 여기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의 또 다른 receptor인 이제 neuropilin, 이 통합적인 이 메커니즘이 초파리에서와 같이 피에이치피를 조절하는 기전이 되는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어, 포유류 동물 모델에서 집중적으로 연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초파리 신경세포에서 이전 연구 결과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초파리의 어느 시냅스를 사용을 했냐 봤을 때 어, 여기 보이시는 처음에는 초파리 엔엠제이 시냅스에서 어, 실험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엔엠제이 시냅스라고 하면 neuromuscular junction으로 말 그대로 신경과 근육을 이어주는 어, 시냅스고요. 그래서 이전에 초파리 엔엠제이로 실험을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저희가 먼저 마우스 엔엠제이를 사용해보자. 그래서 마우스 엔엠제이를 가지고 이렇게 세마 쓰리 단백질이 실제로 중요한지 전기생리학 실험을 진행했고 어, 말씀드린 것과, 말씀드린 것과 같이 신경세포와 근육세포를 이어주는 이 시냅스를 이용해서 전기생리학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전기생리학 실험 부분은 좀 복잡한 내용들이 많아서 일단 여기서는 결과만 먼저 말씀드리고 이 뒤에 어, brain의 신경세포에 있는 신, 어, 시냅스에서도 전기생리학 실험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조금 더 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결과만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control wild type mouse를 어, 컨트롤로서 이제 사용을 했고 그리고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의 transgenic mouse를 사용을 했습니다. Transgenic이라 하면 어떤 부분이 이제 mutation이 됐냐 봤을 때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의 neuropilin 원 receptor의 signaling을 block시키는 어, transgenic mouse를 사용을 했고 여기 heterozygous와 homozygous mouse를 각각 사용을 했고 그리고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의 wild type 단백질이 rescue된 샘플을 사용을 함으로써 이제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만 말씀드리자면 어, 이제 보셔야 될 부분이 여기 큐씨라는 부분인데 quantal content라고 해서 presynaptic activity를 이제 계산적으로 이제 나타내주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제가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피에이치피를 유도를 시켜서 여기를 블락을 시키면 어, 보상을 해주기 위해 presynaptic activity가 증가를 한다고 했는데 여기 큐씨 부분이 이제 presynaptic activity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피에이치피를 유도를 했더니 어, presynaptic activity가 이렇게 증가하고 그리고 rescue 그룹에서도 이렇게 증가를 했는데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의 transgenic mouse에서는 어, 이 presynaptic activity가 전혀 증가를 보이지 않았다. PHP 항상성 가소성을 유도해도 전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봐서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이 아주 중요하고 이제 마우스 엔엠제이 어, 시냅스에서도 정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는 것을 여기서 밝혀냈고, 그래서 이어서 바로 brain 신경세포 시냅스에서도 같은 역할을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말씀드렸던 이제 초파리나 마우스 엔엠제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말초신경계 쪽으로 보고 우리 brain activity, brain function에 직접적으로 중요한 brain 안에 있는 신경세포의 시냅스에서도 어, 실제로 이런 비슷한 작용을 하는지, 세마 쓰리 단백질이 비슷한 작용을 하는지 보, 어, 보기 위해서 실제 brain을 이제 이용을 했고, 먼저 세마 쓰리 단백질을 knockdown 시키기 위해 어, shRNA AAV 바이러스를 사용해서 어, 이제 어, micro injection hippocampus 부분에 주입을 하였고, 그래서 알엔에이 scope로 확인한 결과 knockdown이 잘 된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knockdown된 뉴런을 사용을 하였고요. 전기생리학 실험을 이제 조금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먼저 어, hippocampus 부분의 씨에이원 부분에 있는 pyramidal 뉴런을 patch를 해서 실험을 진행을 했고, 먼저 어, 여기서 이제 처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신경세포의 baseline activity를 먼저 측정을 해봤습니다. 기본적인 activity가 뭔가, 뭐가 변화가 있는가 봤을 때 컨트롤 신경세포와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이 knockdown된 뉴런에서 확인을 했더니 기본적인 activity는 전혀 아무런 변화가 없었고, 그 다음에 이후에 저희가 PHP 항상성 가소성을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PHP 기능을 측정한 부분이 조금 이제 복잡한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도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여기서 이제 사용한 방법은 칼슘 input output 패러다임이라는 방법인데요. 어, 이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자면 이 patch를 patch recording을 하는 솔루션의 어, 칼슘 이온을 낮았을 때와 이제 높았을 때 시그널을 측정을 하였습니다. 이게 이제 무슨 이야기냐면 낮았, 칼슘 이온이 낮을 때는 최소한의 시그널을 측정을 하는 것인데, 그 말인즉 어, 여기 있는 어, 블락 어, 여기 있는 receptor를 block 시켰을 때 그 block된 activity를 이 낮은 칼슘 이온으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슘 이온을 높여주면 presynaptic activity를 극대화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presynaptic activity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칼슘 이온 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보, 보실 수 있는 그래프는 칼슘 이온이 낮을 때 측정한 EPSC 시그널인데, 보면은 컨트롤과 가이키라는 이제 그룹이 있습니다. 가이키는 AMPA receptor specific antagonist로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피에이치피를 유도를 하려면 여기 post synapse에 있는 receptor를 block을 시켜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여기 있는 receptor를 block시키는 chemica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hem, 어, blocker로 이제 receptor를 block시키고 어, 시그널을 측정해봤더니 이렇게 감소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이것은 이제 여기 있는 receptor가 잘 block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컨트롤 뉴런뿐만 아니라 세마 쓰리 단백질이 knockdown된 뉴런에서도 이 receptor blocking에는 이제 문제가 없고, 그래서 그것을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신기한 부분이 여기입니다.
칼슘 이온을 확 높여줘서 어, presynaptic activity를 높여줬을 때 어, 처음 부분에는 이제 blocker를 쳐서 이 시- 부분을 블락시켜줬기 때문에 시그널이 좀 낮은데 어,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보면 컨트롤 수준과 전체적인 시그널이 거의 동등하게 나옵니다. 여기 있는 receptor를 block을 시켜줬음에도 불구하고 시그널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이유는 presynaptic activity가 증가를 했기 때문에 통합 시그널은 거의 컨트롤과 이제 어, 이 blocker를 처리해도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이것이 이제 저희가 피에이치피를 유도했을 때 이런 식으로 어, 시그널을 측정하면서 어, 시그널이 회복이 된다는 것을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세마쓰리 단백질이 knockdown된 뉴런에서는 이 회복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서 피에이치피가 유도가 되지 않았다는 것, 항상성 가소성이 유- 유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것을 이제 그래프로 그려보면은 어, 이 컨트롤 뉴런에서 GYKI blocker를 처리했을 때 EPSC 시그널이 어, 거의 동등한 수준으로 이렇게 회복되는 반면에 세마쓰리 knockdown 뉴런에서는 회복되는 수준이 거의 이제 어, 어, 이 컨트, 어, 컨트롤 수준으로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 여기 실험을 통해서도 저희가 세마쓰리에이 단백질이 PHP 항상성 가소성 유도와 발현에 아주 중요한 단백질이라는 것을 한 번 더 밝혀내게 되, 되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 다른 방식으로 이제 시그널들을 그래프를 그린 것이고, 그리고 또 한 번 이것을 증명을 하기 위해서 아까 엔엠제이 시냅스에서 한 것처럼 transgenic mouse를 사용하였습니다. Heterozygous와 homozygous mouse 그대로 사용하였고 여기 처음에 보는 이제 시그널들은 어, 이전 실험과 같이 baseline activity, 신경세포의 기본적인 그런 활동을 측정했는데 아무런 차이가 없었고 wild type과 transgenic mouse 아무런 차이가 없었고 저희가 이제 PHP, PHP 항상성 가소성 유도하는 실험을 가- 어, 똑같이 했- 해봤을 때 wild type 어, 신경세포에서는 저희가 이제 GYKI blocker를 처리를 해도 원래 수준으로 EPSC 시그널이 회복되는 반면에 transgenic mouse에서는 heterozygous나 homozygous나 둘 다 회복이 되지 않았고 이제 신기하게도 이 transgenic mouse의 wild type 어, 세마쓰리 단백질을 어, 이제 다시 회복을 시켜준 결과 EPSC 시그널이 회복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연구를 통해서 이번 실험을 통해서도 세마쓰리 단백질이 PHP 항상성 가소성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밝혀냈고 그리고 지금까지 전기생리학 실험을 했는데 또 다른 방, 방식으로 또 한 번 더 세마쓰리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여기서는 광생리학 live cell imaging을 통해서 밝혀냈고요. 여기서 이제 실험한 방법은 pH sensitive한 지에프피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phullarine이라고 불리는 이 pH sensitive GFP 단백질이 synaptic vesicle 안에 이렇게 발현시키면 synaptic vesicle의 exocytosis를 직접적으로 live cell imaging으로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뭘 알 수 있느냐 봤을 때 우리 presynaptic terminal을 보면 synaptic vesicle이 여러 풀로 이렇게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예, 예를 들어서 알알피라고 하는 Readily Releasable Pool이라고 하는 이 처음 풀 사이즈가 있는데 이것은 전기 신호가 왔을 때 이제 즉각적으로 방출되는 synaptic vesicle pool이고 그리고 이어서 방출되는 recycling pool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자극에 나가지 않는, 어, 반응하지 않는 resting pool이 이렇게 있는데 이 이러한 실험 방법을 가지고 이러한 풀들을 각각 어, 저희가 imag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십 action potential을 주면 이 RRP 사이즈가 어, release가 돼서 이거를 측- 이게 얼마나 있는지 측정을 할 수 있고 천이백 action potential을 주면 이 recycling pool 사이즈가 얼마나 있는지 측정할 수 있고 어, resting pool 사이즈는 이제 전기 자극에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chemical을 통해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전기 자극에 의해 어, 많이 나가는 그런 어, 방출이 되는 synaptic vesicle이 많을수록 presynaptic activity가 높아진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보면은 이 Y축이 어, 형광 intensity인데 여기 사십 action potential을 줬을 때 증가하는 이 intensity가 이제 RRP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이 천이백 action potential을 줬을 때 증가하는 intensity가 어, recycling pool 사이즈고 이제 이 여기 있는 ammonium chloride chemical을 쳤을 때 증가하는 intensity가 resting pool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뉴런에서 GYKI blocker를 처리해서 PHP 항상성 가소성을 유도했더니 RRP 사이즈도 증가하고 recycling pool 사이즈도 증가하는데 resting pool 사이즈는 감소를 하는 그런 효과를 봤는데 세마쓰리 knockdown된 뉴런에서는 그게 전혀 보이지가 않았고 세마쓰리 wild type 어, 단백질을 회복을 시켜줬을 때는 PHP 효과가 그대로 다시 회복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래프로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 측정을 한 게 synaptic vesicle releasing rate이라고 해서 이 synaptic vesicle이 exocytosis 되는 속도도 이 그래프를 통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구해봤더니 releasing rate이 컨트롤과 rescue 그룹에서는 둘 다 이렇게 증가를 한 반면에 세마쓰리 knockdown된 뉴런에서는 전혀 이제 보이지가 않아서 이렇게 피에이치피를 유도했을 때 변화하는 이런 어, synaptic vesicle pool의 변화도 어, 세마쓰리 단백질들이 관여를 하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어, 다시 한번 다른 실험 방법을 통해서 밝혀낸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어, PHP 항상성 가소성이 어, 이 신경세포의 기능을 어떻게 조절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봤다면 이전 연구 결과에서 이 항상성 가소성이 신경세포의 구조도 변화시킨다는 걸 이전에 어, 보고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이번에 어, 삼 차원 전자현미경 분석 방법을 통해서 이 세마쓰리 단백질이 이 항상성 가소성에 의해 변하는 구조 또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그 단백질이 그것을 이제 알아봤고요. 먼저 저희가 여기서 분석한 것은 여기 dendritic spine, 어, 이 dendrite에 있는 이 특이한 어, excitatory 뉴런의 구조인 dendritic spine의 볼륨을 어, 저희가 분석을 했고, 그리고 여기 검정색 부분인 presynapse의 active zone area도 이제 분석을 하고 여기 빨간 부분인 docked vesicle number도 이제 분석을 해서 이제 항상성 가소성과 이 단백질이 이제 어떻게 관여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어, 분석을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docked vesicle이라는 것은 여기 보면은 presynaptic terminal에 이 plasma membrane에 딱 붙어 있는 이 vesicle을 docked vesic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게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tethered vesicle인데 tethered vesicle은 이 membrane에 딱 달라붙어 있진 않고 살짝 떨어져 있지만 뭔가 이렇게 어 뭔가 어떤 그 뭔가로 이렇게 연결돼 있는, membrane과 뭔가로 연결돼 있는 부- 음, 이 vesicle들이 tethered vesicle이고 docked vesicle은 plasma membrane 말 그대로 딱 붙어 있는 어, vesicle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docked vesicle이 중요한 이유가 membrane에 딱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어, exocytosis가 완전히 준비가 된 그런 어, synaptic vesicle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극이 왔을 때 docked vesicle이 가장 먼저 이제 어, 어, exocytosis가 되기 때문에 synaptic presynaptic activity 아주 중요한 이제 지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어, 분석 결과를 말씀드려보자면 active zone area, 여기 말씀드렸던 검은색 부분의 area, 이제 active zone이라고 하면은 synaptic vesicle이 나가는 이 면적을 얘기하는데 synaptic vesicle이 직접적으로 release가 되는 그 면적을 얘기하는데 그것을 분석을 해봤을 때 wild type 뉴런에서 PHP 항상성 가소성을 유도하면 그것이 어, 이만큼 커지는 것을 확인했는데 세마 쓰리에이 transgenic mouse에서는 PHP 항상성 가소성을 유도했을 때 커지는 정도가 확연하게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제 분석한 것은 여기는 dendritic spine volume인데 wild type 뉴런에서 PHP 항상성 가소성을 유도했을 때 이 정도 커지는데 신기하게도 transgenic mouse에서도 mouse에서도 PHP 항상성 가소성을 유도했을 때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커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이 dendritic spine은 사실 post synapse 부분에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이 presynaptic specific하게 뭔가 역할을 하고 그 presynapse에 있는 뭔가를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이 post synapse 구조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빨간색 docked vesicle number를 어, 분석을 해봤을 때 wild type 뉴런에 어, PHP 항상성 가소성을 유도하면 이 docked vesicle number가 아, 이렇게 아주 많이 증가하는 반면에 transgenic mouse에서는 전혀 변화가 없는 것으로 봐서 PHP 항상성 가소성 이렇게 신경세포 구조도 변화시키는데 여기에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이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이제 어, 구조적인 항상성 가소성 변화에도 이제 밝혀내게 되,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계속 이 세마 쓰리에이 단백질이 어떤 식으로 항상성 가소성에 관여하냐 그것만 이제 봤는데, 그럼 이 세마 쓰리에이 다음에 있는 그 단백질들, 그 이 하위에 있는 signaling들도 이제 관여를 할 것인가를 보기 위해 어, 잘 알려진 세마쓰리 단백질의 receptor인 plexin A receptor를 이제 어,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이전 초파리에서 했던 연구 결과 중에 이 plex B 단백질과 베타원 integrin이라고 불리는 이 단백질이 있는데 이 두 단백질이 상호작용을 하면서 항상성 가소성에 중요하다는 것을 한번 밝혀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도 이 세마쓰리에이 단백질을 receptor로서 plexin A 단백질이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베타원 integrin 또한 어, 비슷한 역할을 하는지 이제 어, 종합적으로 알아보기 위해 실험을 진행을 했고 처음 진행을 한 것이 어, 이 plexin 에이포 단백질과 베타원 integrin 단백질이 synaptic area에 존재를 하는지 immunostaining 방법을 통해서 presynaptic marker인 브이글루원과 어, staining을 진행을 한 결과 plexin 에이포와 베타원 integrin이 둘 다 synaptic area에 잘 존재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 그리고 진행한 실험이 이 두 단백질이 interaction을 하는지 synaptic area에서 interaction을 하는지 proximity ligation assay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이 실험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 antibody based 실험 방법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특수 제작된 이 차 antibody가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 두 단백질이 실제로 아주 많이 가까이 붙어 있으면 예를 들어서 한 사십 나노미터 이하로 interaction 할 정도로 아주 가까이 붙어 있으면 이 이 차 antibody에 있는 어, 이 형광이 형광을 증폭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폭을 시키면 이렇게 PLA signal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만약 이 두 단백질이 interaction을 어, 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떨어져 있으면 어, 이 차 antibody가 이렇게 가까이 있지 못해서 증폭이 안 됩니다. 그래서 negative control 보면 여기 녹색 형광이 거의 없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 여기서 증폭이 일어나지 않은 경우고 어, PLA assay 같은 여기 시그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증폭이 일어나서 이번 실험에서는 이 두 어, 단백질의 antibody를 사용을 해서 확인을 해봤더니 plexin 에이포와 베타원 integrin 단백질이 여기 있는 어, presynaptic marker 부분에서 어, 잘 interaction을 하는 것으로 봐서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plexin 에이포와 베타원 integrin이 어, 서로 잘 시냅스 부분에서 complex를 이룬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얘네들이 세마쓰리 receptor이기 때문에 이제 결론적으로는 세마쓰리가 이제 이 receptor들과 이제 complex를 이루면서 어, 지금까지 봤던 PHP 항상성 가소성을 조절한다라고 이제 어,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plexin 에이포와 베타원 integrin도 피에이치피에 관여를 하는 게 맞는지 한 번 더 어, 광생리학 이제 기법을 통해서 live cell imaging 방법을 통해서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했고 컨트롤 뉴런에서는 어, Gaiki blocker를 처리해서 PHP 항상성 가소성을 유도했을 때 어, 아까 말씀드렸던 RRP 사이즈와 recycling pool 사이즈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plexin 에이포 knockdown된 뉴런과 베타원 integrin이 knockdown, knockdown된 뉴런에서는 baseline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 증가되는 그 경향은 전혀 보이지가 않았고 베타원 integrin knockdown된 뉴런에서 wild type 베타원 integrin을 rescue 시켜줬을 때는 어, 컨트롤에서와 같이 어, RRP 사이즈와 recycling 사이즈가 증가를 했다. PHP 항상성 가소성을 유도했을 때 증가한 것을 이제 확인을 하였고 그거에 대한 그래프를 여기 이렇게 어, 나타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까지의 어, 연구 결과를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처음에 이제 introduction에서 말씀드렸던 게 피에이치피를 유도할 때 저희가 하는 것이 이 post synapse에 있는 어, neurotransmitter receptor를 block을 시키고 신경세포는 그것을 인지하고 retrograde signaling을 위로 보낸다고 했는데 우리 brain에 있는 신경세포에서는 이제 어, 세마쓰리에이가 이것을 담당하는 단백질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이제 밝혀내게 되었고 그리고 이 세마쓰리에이 단백질이 presynapse 부분으로 갔을 때 어, 거기 있던 이제 neuropilin 원, plexin 에이포, 베타원 integrin이 어, pre, presynapse 부분에서 이 세마쓰리에이 단백질 receptor로서 작용을 하면서 어, PHP 항상성 가소성을 조절한다라는 것을 어, 밝혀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모식도로 이렇게 그려보면 세마쓰리에이 단백질과 그의 receptor인 어, plexin 에이포, neuropilin 원, 베타원 integrin이 어, 이 컴플렉스를 이루면서 activation이 되고 그로 인해서 어, presynapse 부분에 있던 synaptic vesicle들의 분포가 이렇게 바뀌고 어, docked vesicle number가 증가하고 이피에스씨도 증가하고 어, active zone의 크기도 커지면서 PHP 항상성 가소성 유도하면 이런 식으로 presynaptic activity가 증가한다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연구 결과는 몇 달 전에 어, 논문으로 출판이 되었고, 그, 그리고 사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 중에 이 논문에 어, 나왔지만 오늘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이 어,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조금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 논문을 참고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의 발표는 여기까지고 어, 이 연구 프로젝트를 어, 잘 지도해 주시고 많은 조언을 주신 그램 데이비스 교수님께 아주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저와 같이 공동 일저자로서 아주 많이 고생을 한 어, 피터와 브라이언 박사님께도 아주 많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는 여기 있고 그리고 어, 삼 차원 전자현미경 imaging을 거의 대부분 imaging하고 분석을 해주신 어, 리차드 박사님께 아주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한 저의 postdoc 과정에서 fellowship funding으로서 이제 도움을 많이 주고 계시는 어, Life Sciences Research Foundation과 그리고 사이먼스 파리 그리고 한국연구재단 관계자분들께도 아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발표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고 혹시 이제 질문 있으신 분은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